뮤지컬 설교. 바울이 베스도 앞에서 정직하게 이야기했어요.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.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. 사도행전 25장 11절 말씀. 아멘. 베스도는 총독으로 부임한 지 3일 뒤에 가이사랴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. 그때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지도자들은 베스도 앞에 나와 바울을 고소했죠.
베스도 총독이시여, 부디 호의를 베풀어 저기 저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주시지요.
이렇게 말한 이유는 사람들을 매복시켰다가 바울이 지나갈 때 죽이려는 계획이었죠. 그러나 베스도는 말했어요.
바울은 가이사랴에 갇혀 있고 나도 곧 그곳으로 돌아갈 계획이요. 그자가 정말 잘못된 행동했다면
여러분들 중에서 몇 사람이 나와 함께 가이사랴로 가서 그를 고발하시오. 베스도는 예루살렘에 며칠 더 머물다가 가이사랴로 돌아갔어요. 다음 날 베스도는 재판석에 앉아 바울을 데려오라고 명령했죠. 바울이 나타나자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에워싸고 바울이 큰 죄를 지었다고 고발했어요. 하지만 아무도 그 죄를 입증한 증거를 대지 못했죠.
저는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
로마 황제를 거스르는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다.
그대는 고발당한 죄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재판받기 원하는가?
저는 지금 황제의 법정에 서 있습니다. 그러니 이곳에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. 각하께서도 잘 아시듯 저는 유대인들에게 어떤 죄도 짓지 않았습니다. 혹 제 잘못으로 법에 따라 사형을 당해야 한다면 죽음을 피할 생각은 없습니다. 그러나 이들이 고발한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면 어느 누구도 저를 이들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. 저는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겠습니다. 베스도는 이 문제를 두고 배심원들과 상의한 뒤에 말했어요.
그대가 황제에게 상소했으니 황제에게 가게 될 것이요
라고 선포했답니다. 친구들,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며 바울을 죽이려고 했어요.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려는 베스도를 통해 바울은 위험에서 피할 수 있었어요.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. 우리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.